안녕. 네, 오늘은 제가 독서 미팅이라는 것을 하면서 이기는 몸이라는 건강에 대한 책을 읽게 됐어요. 근데 이 책이 너무 좋아서 제가 그냥 혼자 읽고만 넘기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저희가 독서 미팅을 하면 처음에는 책을 읽고 이제 와닿은 부분, 내가 이제 좀 이제 이 부분 중요하다, 좀 기억하고 싶다 생각하는 부분을 줄을 그어요. 줄을 긋고 그다음 줄을 그은 거를 노트에다가 받아 적는 것을 필사라고 하거든요. 그 필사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고 또 그 필사를 한 것 중에서 한 두세 개 정도만 내가 본 것, 또 깨달은 것, 그다음에 적용할 것, 이런 것들을 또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내가 읽은 이 책이 두껍잖아요, 그죠? 이 책을 누군가에게 소개할 때, 이제 티업할 때, 너무 추천하고 싶다 할 때, 상대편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한 3분에서 5분 정도 내 얘기를 경청할 수 있는 시간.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이 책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전달한다라고 하는 취지로 PPT를 만들어서 전달을 해요. 저도 오늘 이렇게 이기는 몸이라는 책에 대해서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PPT를 만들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요렇게 생긴 책이에요. 이기는 몸, 이기는 몸, 이거 안 나오고. 이기는 몸, 네, 보이시죠? 일단은 이 이기는 몸이라는 책을 지은 이동환 박사님은 유튜브에도 교육하는 의사라고 굉장히 유명하세요. 찾아보시면 <clears throat> 정보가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가정의학과 전문의인데 대한만성피로학회 명예회장이기도 하시거든요. 우리 몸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고 연구하는 기능의학이 국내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던 2000년대 초반부터 이것을 연구하고 또 진료에 적응시킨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이거 아니네. 대한민국 기능의학 1세대다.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가정의학과 전문의 자격을 취득했다. 그 의사로서는 드물게 교육공학 석사 경영학 박사를 취득했다. 등등등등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앞에 프롤로그가 나오잖아요. 환자들이 이분 50대가 넘었대요. 50대 후반인데 얼굴을 보면 진짜 30대 후반, 40대 초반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그 비주얼을 가지셨거든요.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분이 어떻게 그렇게 젊음을 유지할 수 있냐. 환자분들이 진짜 질문을 많이 한대요. 왜냐면 뭐 늙고 이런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환자들을 물어봤더니 나는 내 몸을 잘 안다. 나는 이렇게 잘 관리를 한다. 물론 이제 많은 것들이 중요하지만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치료 같은 부분도 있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식습관, 환경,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영양제 섭취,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을 이제 이 책 안에 다 넣으셨어요. 제가 이 책을 읽고 너무 제가 원래 건강 염려증이 있어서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좀 이제 나쁜 음식도 사실 많이 먹지만 그만큼 또 몸을 잘 돌보기도 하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먹었네. 돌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고 더 건강해지고 싶고 또 건강에 대한 상식을 많이 알리고 싶어가지고 환자혁명이라고 하는 또 이 대체의학에 관련된 이 책을 또 사서 이 두껍거든요. 읽게 됐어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환자혁명이라는 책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제가 만든 내용들을 추려서 이거는 이제 저의 이제 회원님들 또 그리고 제 주변 분들에게 너무 이 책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마 사서 읽으라고 하면 선물 드려도 아마 안 읽을 거예요. 왜냐면 좀 두껍고 재미없진 않지만 하여튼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내드리면 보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제일 중요한 부분. 그래서 두껍게 이 부분이 나왔었어요. 지금 이제 코로나, 오미크론 때문에 난리죠. 근데 이런 이름을 바꾼 바이러스들이 옛날에도 사실 많았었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근데 이런 바이러스들이 아무리 유행을 한다 해도 어떤 사람은 잘 걸릴 것이고 어떤 사람은 잘 안 걸릴 것이고 어떤 사람은 걸렸는데 무증상이고 어떤 사람은 걸리니까 사망까지 이르게 되더라. 후유증이 진짜 너무 심각하더라. 백신 또한도 마찬가지고 무슨 차이일까? 면역의 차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제가 다니는 일을 하기도 하고 또 사람을 진짜 많이 만나죠. 그래서 마스크를 맨날 필참하고 있지도 않고 같이 밥도 먹고 하는데도 사실 코로나 환자랑 많이 겹쳤어요. 임산부인데도 불구하고 모르겠어요. 임산부라서 더 면역이 좋다라는 얘기도 있겠지만 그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떠나서 저는 제 면역이 제가 미리 잘 돌봤기 때문에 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면역을 진짜 잘 관리해야 된다. 그리고 또 질병이라는 것이 한 곳만 악화돼서 발병하지 않는다. 한 곳에 먼저 드러난 것일 뿐.
대표적인 예가 암이다. 그러니까 암에 걸린 거예요. 근데 내가 어제까지 건강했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암이 걸리진 않죠. 그러니까 무슨 뭔가 전조 증상이 없었더라도 몸 안에서는 투명하게 보였으면 좋겠지만 보이지 않아서 너무 아쉽지만 뭔가 반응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몸은 네트워크 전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문제만으로 그 암이 병이 생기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도 또 오늘 이 내용 안에 전달이 될 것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는 우리 몸을 너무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잘 알고 잘 관리하기 위해서 아픈 게 소원인 사람 없죠. 나 건강했으면 좋겠다. 진짜 안 아팠으면 좋겠다. 영양제 막 돈 아깝다 비싸다 싼 거 찾아 먹고 하다가 결국에는 병원비로 더 날려요. 그러면은 돈도 돈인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아프고 서럽고 귀찮고 피곤하고 번거롭고 불편하고 여러 가지 막 너무 많이 생겨요, 일들이. 그래서 진짜 내 몸은 미리 내가 알고 방치하지 말고 간과하지 말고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 면역을 강철 면역으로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장을 관리하는 거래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최대 면역기관이기도 하고 이 장의 면역세포가 60% 이상 존재한다 해요. 근데 이제 우리 사람은 세포로 되어 있잖아요. 이 세포보다 훨씬 더 많은 미생물들이 장 안에 있대요. 그래서 장 관리만 잘해줘도 온몸에 그런 신진대사가 잘 되고 건강이 또 이제 건강해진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100조 개의 유익균과 유해균들이 끊임없이 싸우면서 균형을 이룬대. 좋은 균들이 더 많아지면 더 좋겠죠. 근데 또 나쁜 균 어느 정도의 세균도 있어요. 8대 2의 비율이 제일 좋은데 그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이제 우리가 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유산균 같은 것들을 먹죠. 근데 예전에는 그 하나로 됐어요. 근데 이제 이 환경들이 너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이 유산균도 이제 4세대 유산균까지 prebiotics, probiotics, postbiotics, 또 그 유산균의 생태계를 결정짓는 마이크로바이옴 환경까지 바꿔야 된다. 이제 이런 것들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이 정보를 아직도 모르고 계신다면 1세대 유산균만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먹어도 돈만 들고 비싼 똥만 싸고 좋지 않죠. 그래서 일단은 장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장내 세균은 근데 첫 번째로 출산 과정에서 물려받는데요.
그리고 식습관, 환경, 약물, 스트레스 이런 것들 때문에 변화하기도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애초부터 제가 또 임신했으니까 더 많이 와닿는 부분이기도 해요. 우리 아이가 내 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에 의해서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 아이의 면역이 결정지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저희 제품 중에 메타라는 게 있거든요. 저는 지금 이 메타가 하필이면 또 제가 임신했을 때, 사실 제가 메타를 먹고 바로 또 임신이 되었거든요. 근데 이 메타라는 식품을 통해서 또 장 관리까지 또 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장내에 이런 안 좋은 세균들이 많아지면 대사질환, 면역질환, 노화, 정신질환에 취약해진다. 그래서 이제 이 건강한 미생물 생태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툭하면 병원 가서 약 먹고 링겔 맞고 주사 맞죠? 빨리 나으려고. 그런 항생제 오남용들이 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다 무너뜨린다 합니다. 그래서 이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같은 약간 내용이긴 한데, 결론은 아프지 않기 위해서 식품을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진짜. 근데 장이 이제 좋지 않으면 일어나는 문제들, 과민성 대장증후군, 용종, 장누수증후군, 이런 것들이 어떤 또 증상이 나오는지를 한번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봤는데, 이 부분은 따로 한번 이제 내가 이런 반응이 있나 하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미토콘드리아, 세포 공장. 우리 사람 몸은 세포로 만들어져 있다잖아요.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가 늙으면 죽어요. 건강한 미토콘드리아, 건강한 세포를 계속적으로 만들 수 있게끔 뭔가 이제 조치를 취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몸은 세포로 이루어진 거대한 화학 공장이다. 세포가 건강한 사람들은 면역력이 높다. 어떻게 하면 세포가 건강해질까요? 활성산소가 나오지 않게 하는 것. 활성산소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미토콘드리아가 계속 손상된대요. 노화가 되면, 나이가 들면 손상이 된대요. 근데 나이를 안 먹고 싶은 사람, 안 먹고 싶은데 먹죠. 그죠? 우리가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이 항산화 식품이라고 합니다. 코큐텐, 카로티노이드, 베타카로틴, 라이코펜, 크립토잔틴, 플라보노이드, 레스베라트롤 너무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너무 어렵죠? 구할 수 없어요. <laughs> 그래서 영양제 들은 걸 드시면 돼요. 이게 전부 다 어디 들어가 있냐? 유스스펜3라고 하는 식품에 들어가 있어요. 유스스펜3 안에 이제 오메가3, 그 다음에 이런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중요한 거, 노화를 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노화는 선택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노화를 차단해주는 물질, 아녹스라고 하는 그 물질을 차단시켜주는 에이지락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특허 성분이죠. 뉴스킨에만 있는. 그래서 먹기만 했는데 장기, 얼굴, 기능 모든 것들이 진짜 10년, 뭐 10년은 뭐 더 젊어져요. 드실수록. 그래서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 이 비타민은 절대로 몸에서 만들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식품으로 챙겨 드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인슐린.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었어요. 왜냐면 제 주변에는 직접적인 분들이 당뇨가 없기도 했고, 다 그러다 보니 관심도 없었고, 늙어서 뭐 뚱뚱해져서 생기는 거 아니야? 아니면 가족력 아니야? 약간 이렇게 좀 어려운 거였는데 사실은 당뇨도 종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 이 혈액에 떠돌아다니는 포도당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인슐린이라고 하는데, 제1형 당뇨는 체내에 인슐린 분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유전적이거나 뭐 어떤 뭐 이유들이 있겠지만 일단 젊은 사람에게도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 분이신데 배에 주사까지 꽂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제2형 당뇨는 관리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비만한 분들에게 많이 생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게 제2형 당뇨라고 보시면 돼요. 당독소, 당화혈색소 이런 것들을 당뇨이신 분들을 자꾸 체크하거든요. 네, 당뇨에도 좋은 식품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체질 개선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디테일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폐. 폐도 굉장히 중요해요. 안 중요한 <laughs> 곳이 없어요. 그죠? 장기 중에서. 뭐 눈, 코, 입 중에 뭐가 중요하나 물어보면 눈은 보니까, 코는 냄새를 맡으니까, 입은 먹으니까 다 중요해. 그러니까 하나라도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는데 이런 것들이 싹 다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죠. 폐도 마찬가지예요. 내 몸의 공기청정기. 이 공기청정기 역할을 하는 폐가 건강해지려면 촉촉한 점막을 유지해야 된대요. 촉촉한 점막은 물을 또 많이 마셔야 되고 또 습도를 잘 유지하셔야 된다 하더라고요. 온도는 늘 항상 이제 20도가 적정하고 습도는 5에서 60 정도. 그래서 아기 키우는 집에 가면 온도랑 습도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그만큼 많이 예민하니까 또 그렇겠죠. 아이를 키우는 집에 가면 또 그런 부분들이 더 많이 신경 써지기 때문에 뭐 부모님도 같이 좀 건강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초미세먼지. 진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약간 조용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네이버에 보면 항상 코로나 또는 초미세먼지 이렇게 계속 떠 있거든요. 위험해요. 혈액을 타고 이 미세먼지가 돌다가 뇌나 장기로 침투하면 이상 증세가 일어난다 합니다. 근데 너무 이건 보이지 않, 머리카락이 몇백 분의 1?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막을 수 없죠.
그래서 필터링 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이제 식품들을 섭취하시면 좋죠. 또 폐에 좋은 식품들이. 자꾸 넘어가죠. 그래서 이제 이 폐에 염증이 생기면 생기는 뭐 폐렴, 감기, 천식, 폐결핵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증상이 다 다르고 또 이제 내가 혹시나 이건가 했는데 또 그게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몸을 잘 아시는 게 좋아요. 심장이 멈추면 죽죠. 그리고 뇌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감정에 작용을 한다. 정맥과 동맥의 차이 뭐 이런 것들도 이 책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됐고, 심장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흉통, 협심증, 급성심근경색, 심부전증 뭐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는데 이제 단어는 뭐 의학 약간 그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들어봤거든요. 근데 대체 이제 이게 뭐 어떤 원인에 있어서 생기고 어떤 증상이 생기는지는 또 다시 한 번 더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심장을 건강하게 잘 관리를 하려면 혈압을 잘 체크하셔야 된다 합니다. 그래서 혈압이 높은 상태로 계속 내가 유지가 됐다. 혈압이 계속 높다. 그 말은 자동차가 끝없이 계속 오르막길을 달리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동차가 뜨거운 그 오르막길을 계속 달리고 있다 생각해보세요. 엔진이 과열돼서 터지죠. 심장이 폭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압이 폭발하는 거예요. 혈압은 스스로 관리를 하셔야 돼요. 120에 80이 적당하다라고 하고 약간의 좀 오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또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이제 혈액순환 잘 될 수 있게끔 또 식품들을 챙겨 드시면 좋죠. 나이가 들면 뇌도 함께 늙는다. 뇌가 늙는다라는 거를 들으니까 좀 슬펐어요. 나이를 안 먹고 싶은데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관리를 또 잘해야 되겠죠. 좀 덜 늙게끔, 그죠? 에이지락 시켜야 되겠죠. 나이를 잠궈야 되겠죠. 그래서 진짜 참 저는 에이지락을 먹고 있어서 일찍부터 먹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일단 대뇌, 소뇌, 뇌간 뭐 이런 것들의 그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게 되었고, 또 이것 또한 또 의학 뭐 드라마에서 많이 들어봤던 뭐 식물인간, 뇌사, 뭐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 알츠하이머, 치매. 저는 치매랑 알츠하이머가 비슷한 건 줄 알았거든요. 같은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치매는 뇌 손상으로 기억과 인지 기능이 장애가 온 거고, 알츠하이머는 계속적으로 이제 악화가 되고 있는, 그래서 이제 뭐 고칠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단 미리미리 이런 것들은 걸리지 않게끔 또 식품을 <laughs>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 뭐 영양제도 중요하지만 또 이동환 박사님은 하시는 말씀이 식습관, 생활습관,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하거든요. 유산소 운동하고 명상을 하고 또 치매 안 걸리시려고 고습 진다라는 게 진짜 맞대요.
뇌세포가 촉진이 돼서 행복감이 올라간다 합니다. 여기에서 또 재밌는 실험을 했거든요. 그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고 하는 말 들어보신 적 있죠? 진짜 실제로 이 책에서 실험이 나오는데 밀크쉐이크 당연히 살찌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한 사람한테는 이거는 저지방이고 살이 찌지 않는 밀크쉐이크라고 주고, 한 사람에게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고지방에 칼로리가 굉장히 높은 밀크쉐이크다. 일단 먹어봐 라고 하고 둘 다 이제 다 먹었어. 다 먹고 칼로리가 얼만큼 나에게 축적되고 지방이 축적되는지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실제로 아, 이건 칼로리가 낮고 살이 찌지 않는 쉐이크다라고 하고 드신 분은 그만큼 측정이 안 됐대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 운동선수들이 많이 하는 거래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뇌는 진짜 진짜 증명된 거 실제와 내가 상상하는 것을 구별을 못 한대요. 그래서 내가 그런 모습일 거라고 진짜 그 RVD라고 하죠. 리얼, 진짜 real vivid dream. 정말 생생하고 선명하게 상상하면 꿈꾸면 이루어진다라고, 현실로 된다라고 하는 게 진짜 과학적으로 증명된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이제 그것을 다시 보고 좀 많이 놀랬어요. 뼈 근육 또 중요하죠. 모든 것들이 또 이 근육과 뼈로 돼 있잖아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어요. 관절, 골수, 힘줄, 골격근, 평활근, 심근 뭐 이런 것들이 어떤 작용을 하고 어디에 있는지 어떤 것들인지 이제 알게 되었고, 제가 또 놀랬던 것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 근육의 역할은 필수적이다. 근데 1년에 1%씩 근육이 줄어든다는 거. 그러니까 근육량을 늘리기 위한 행위를 하지 않으면 내 근육은 계속적으로 감소가 돼서 근육이 감소가 되면 생기는 질병에 노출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근육이 보이지 않는 곳까지 역할을 하는데 진짜 여기 보면 심근, 심장박동, 이 숨 쉬는 것도 이 심장이 뛰는 것도 근육으로 하는 거고, 이 기관지도 근육의 움직임으로 하는 거고, 뭐 우리가 그 달리는 거, 뭐 잡는 거, 뭐 이렇게 운동하는 게 근육이 아니라 모든 것들이 근육의 도움을 받는데요. 그래서 그 희귀병인데 어떤 나이가 되면 이제 근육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아서 이제 20세 전에 그 죽는 병이 있는데, 그것 또한도 이런 뭐 호흡, 뭐 심장을 이제 박동을 하는 그런 근육, 사소한 그런 보이지 않는 근육들의 역할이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렇게 사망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중요합니다.
네, 제가 뭘 설정을 해가지고 알림을 올렸어요. 여튼 이렇게 근육량을 올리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를 또 잘해주셔야 한답니다. 몸무게에 비례해서 내가 60kg야. 그럼 60g을 매일 드셔야 되시고 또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특히 하체에 그 근육이 제일 크기 때문에 스쿼트 같은 걸 해주시면 근육량이 굉장히 빨리 늘어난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헬스장 가가지고 안 되는 거 하지 마시고 집에서 맨몸 운동 스쿼트 하시면서 근육량 올릴 수 있도록 단백질, 좋은 단백질, 동물성, 식물성 다 많지만 합성이지 않고 내 몸에 또 잘 맞는 건강한 단백질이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티알고라고 하는 식품을 완전히 추천합니다. 근육이 완전 쫙쫙 붙고 쫙쫙 올라가요. 허리 디스크, 척추협착증, 회전근 개파열 이런 것들에 대한 또 반응도 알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척추협착증이 있었거든요. 저는 허리 디스크랑 똑같은 건 줄 알았어요. 이것도. 그게 아니라 노화가 돼서 관절이 굵어지기 때문에 그 굵어진 관절이 신경을 눌러서 아픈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 또한도 스트레칭과 이제 염증 완화시켜주는 여러 가지 이제 영양제를 먹고 전 지금은 너무 좋아졌거든요. 예전에는 임신을 엄두도 못 냈어요. 배도 몸도 커지니까 허리가 너무 안 좋으니까 출산도 당연하지만 과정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10달 동안 이 무거운 형태를 어떻게 내가 유지할 수 있을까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좋아요. 마지막입니다. 스트레스는 두렵거나 해로운 존재가 아니다. 이 이동환 박사님이 영양제도 중요하고 병원 가가지고 체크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병원을 자주 가라 하셨어요. 왜냐면 내 상태를 잘 점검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점검을 받았어. 근데 내 환경이 맨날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늦잠 자고 잠 안 자고 막 뭐 안 좋다라는 거 다 아는 거예요. 막. 그러면 병원 가서 내 증상을 알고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죠. 계속 되돌이켜죠. 그래서 그 환경을 잘 관리해야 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되는데 진짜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는 말이 그냥 있겠습니까? 스트레스에 대해서 마지막에 좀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이 스트레스는 안 받을 수가 없지. 사람마다 강도가 다르겠지만 또 사연이 또 다르고 어디서 뭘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지가 다르겠지만 이게 나쁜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린 공존해야 돼, 스트레스랑. 중요한 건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는데 내가 어떻게 풀고 있냐. 질문을 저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있냐. 몰라. 없어요. 풀렸나? 아니면 외면 회피. 이런 선택을 하다 보면 몸이 안 좋아지죠. 스트레스가 저는 강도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생활을 하면서 조금 이제 가벼운 스트레스들이 있어요. 그냥 약간 욱, 막 딱, 막 이렇게 올라오는.
금방 잊을 수 있는, 하지만 화는 좀 나는 그런 스트레스는 저는 이제 뭐 주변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많이 풀어요. 아니면 뭐 먹으면서 풀던지 남편이랑 대기하면서 풀던지 뭐 이렇게 좀 쉽게 잘 풀어요. 푸는 편이에요. 근데 진짜 깊은 스트레스가 있어요. 진짜 내가 감당하기 너무 버겁고 힘들고 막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은 감당이 안 되는 스트레스들이 있거든요, 저에게도. 좀 그럴 때는 아무랑도 만나지 않고 뭐 2박 3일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몇 시간 뭐 그 정도를 그냥 혼자서 걸어요. 걸으면서 막 생각을 해요. 나에게 이런 문제가 왜 발생이 됐지? 어쩌다가 이런 상황이 왔지? 그럼 이 상황을 해결하려면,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가? 해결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을 저 혼자서 풀어내면서 원인과 결과를 막 과정들을 막 저 혼자서 해석을 하면서 계속 걸어요. 그렇게 에너지를 쏟다 보면 정리가 돼요. 해결할 수 없다. 해결할 수 있다. 없다면 외면하고 회피하는 게 아니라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방법을 이제 찾고 이제 그걸 풀어내죠. 그러고 나면 진짜 가벼워요. 그러면 다음 뭐 제가 해야 될 일들이 척척척 잘 되는데 그거를 막 들고 막 일하러 가고 누군가를 만나고 집에서 막 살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내가 이제 또 작은 스트레스가 같이 겹쳤어. 그럼 팍 터지는 거죠. 나한테 대체 왜 이래? 이렇게. 그죠? 그래서 안 돼요. 정신건강에 매우 안 좋습니다. 나한테도 안 좋지만 주변 사람에게도 좋지 않아요. 푸는 방법을 꼭 아셔야 돼요. 내가 뭘 할 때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지고 나아지는지 그거를 빨리 아시고 그 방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일기도 너무 좋아요. 긍정에 이런 무의식의 긍정을 자꾸 불어일으키기 때문에 저는 감사일기를 5년 넘게 쓰고 있거든요. 처음에 한두 개 쓸 때도 힘들었어요. 뭐가 감사하다는 거야? 와, 약간 싫어 했는데 지금은 20개 이상 탁탁탁 쓰거든요. 감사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사실 별로 안 받아요, 스트레스를. 그냥 감사한 것들 투성이다 보니까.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들께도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런 이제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이렇게 분비가 되는데 이게 부신에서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뿜는 거래요. 미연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나오지 마! 이렇게 하면서. 근데 이게 이제 막 풀어지지도 않고 계속 받는 거예요. 이 장기가 한계가 있겠죠. 그래서 부신이 피로해졌어.
나 이제 너무 지쳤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그래서 만성 피로가 오는 거예요, 몸에. 자도 자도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에너지 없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조절해주는 또 식품을 꼭 챙겨 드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빠져나가는 영양소들이 있대요. 마그네슘, 오메가3, 비타민C. 그래서 잘 채워주면 스트레스를 또 받지 않게끔 또 보호를 해주겠죠. 그 애기들 중에 자기 애기들은 원래 다 거의 그렇지만 막 길바닥에 막 누워가지고 막 자지러지는 애기들 있죠. 막 감당 안 되는 애기들 보면 전부 다 칼슘 부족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이제 막 좀 스트레스 풀려고 이제 술을 먹거나 커피를 막 마시죠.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막 담배를 피거나 하죠. 근데 그런 것들은 내 미래 에너지를 잠시 빌려 쓰는 것 같대요. 미래 에너지를 빌려 쓰면 어떻게 되나요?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신용카드를 계속 긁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갚을 능력도 없다면 터지죠. 그죠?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대체를 하시지 마시고, 뭐 가끔씩 뭐 술 한 잔, 뭐 담배도 어느 정도껏, 뭐 커피도 뭐 이렇게 디카페인 이런 것들 너무 좋죠. 그래서 조절을 잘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정도껏 조절을 잘 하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까지 오늘 이기는 몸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 사실 더 깊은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진짜 간단하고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듣기 쉽게, 그리고 제가 꼭 전달해주고 싶은 것들만 정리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봤습니다. 다음 또 환자 혁명을 읽고 다음 건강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공유를 해봐 드릴게요. 그러면 모두 꼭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아프지 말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